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크리에이터 마누사마입니다. 마누사마의 Love is는 세상에 흩어져 있는 많은 사랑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코너입니다. 지금은 인터넷상에 있는 글들을 제가 읽어드리지만 나중에 제 채널이 성장하면 여러분의 이야기들로 제 채널을 가득 꾸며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세상의 모든 사랑 이야기.
마누사마의 Love is. 일곱 번째 이야기, Destiny.
운명.
어머, 이사 가세요? 얼굴이 안 보일 정도로 많이 모으셨네요.
제 박스의 일부를 받아든 그 목소리의 주인공, 예상하신 그대로의 그녀였습니다. 누군가의 관심을 받는다는 거 늘 유쾌한 일이지만 연애라는 게 시작과 끝이 너무도 다른 모습인지라 그렇고 그런 만남과 이별을 하는 게 너무 귀찮고 힘든 저로서는 그저 유쾌하게만 받아들일 수는 없는 상황이었죠. 아, 그냥 제가 할게요. 그냥 저냥 차갑게 내뱉은 말에
혼자 하시면 밤 새실까 봐요.
재밌다고 생각하는 건지 뭔지 모를 그런 대답을 돌려주는 그녀였습니다. 제가 부탁드린 거 아니니까 고맙단 말 안 할게요. 수고하세요. 뭐 이렇게까지 하나 싶으시겠지만 저도 연애 초보 때는 간이고 쓸개고 다 바쳐서 감동 주고 순종했더랬죠. 근데 다 소용없습니다. 나쁜 남자라는 게 어느 순간부터 여심을 사로잡는 트렌드가 되고 수십 번의 귀찮고 힘든 연애는 저를 트렌드에 맞는 남자로 성장시켰다고 할까요? 아무튼 이 여자에게 뭐 더 관심 받고 싶어서 일부러 나쁘게 한다는 게 아니라 모든 여자를 대하는 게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돌아서는 제 뒤로 어떤 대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주은혜 선생님, 아이고 분리수거 나오셨나봐요.
네, 어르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알만하다. 말투부터 행동까지 뭔가 제가 배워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 선생님이었나 봅니다. 어디 학교 선생님이야, 학원 선생님이야, 아니면 뭐 유치원 선생님이야. 한 백오십 대 후반? 네, 크지 않은 키에 말랐지만 젖살로 통통해 보이는 얼굴에 저를 대하는 태도나 말투가 뭔가 유치원 선생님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아, 뭐 그냥 단순한 궁금증입니다. 다음 휴일날 오랜만에 저는 차를 달려 경기도 인근의 패러글라이딩장을 찾았습니다. 바람과 자연을 느끼기에 일상에서의 탈출을 위해 하늘만큼 좋은 친구는 없기에 분기마다 꼭 한 번씩은 방문하는 곳이죠.
아이고, 오랜만에 오셨네요.
반갑게 인사하는 관리자분께 목례하고 주섬주섬 장비를 착용하고 비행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던 그때,
사장님, 오늘 등록하신 회원분이 계신데, 아, 안전교육과 기초교육은 했는데 혼자 비행이 무서우시다네요. 혹시 같이 비행해 주시면 어떨까요?
그러세요 그러면. 같이라고는 하지만 어차피 뭐 각자의 글라이더를 사용하기 때문에 상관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무전기 받으시고 무슨 일 있으시면 이 버튼을 누르시고 말씀 끝나시면 오바 하고 떼시면 됩니다.
설명을 다 듣고 내 옆에 선 초보자, 그리고 들려오는 무전기 소리.
어? 이쪽으로 이사 오셨어요? 오바?
순간 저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그 초보자에게 시선을 돌렸습니다.
오랜만이야 정말 보고 싶었지만 내 하찮은 자존심이 허락 안 했어.
와, 패러글라이딩. 참 멋있죠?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패러글라이딩을 못하는데, 와, 좀 뭔가 이렇게 그 하는 거는 봤거든요, 영상에서. 진짜 마음이 탁 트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들긴 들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고소공포증이 없었으면 엄청 <laughs> 좋아했을 것 같은데, 저는 뭐 스킨스쿠버나 이런 거는 할 수 있는데 하, 공중에서 하는 그런 게 약해요. 그래서 놀이기구도 못 하는데, 어쨌든 이 그 뭐 운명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잖아요. 진짜 우리가 영화에서 보듯이 진짜 운명은 와, 말도 안 되게 약간 이렇다기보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현실적인 운명은 그 우연의 반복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연히 반복되는 그런 인연이 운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보면 사실 그 라디오나 이런 데서 들어보면 그런 사연들이 되게 많아요. 실제로도. 네. 그러니까 뭐 진짜 뭐 특별해야 한다? 뭐 운명 이러는 게 되게 뭐 거창하게 이런 단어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워낙 이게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이나 여자 주인공이 너무나도 이런 멋있고 정말 현실과 동떨어진 그런 세계를 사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과의 사랑, 아니면 뭐, 뭐 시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사랑, 이런 것들이 워낙 많이 나오니까 이런 운명적인 만남, 그리고 반복되는 우연, 그런 인연에 대해서 좀, 어, 그냥 드라마에만 있는 얘기, 뭐 현실에는 에휴 그런 게 어딨어? 약간 이런 느낌들을 많이 가지시는데, 어, 실제로 보면 진짜 그렇게 경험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그런 게 좀 마음을 우리가 닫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마음을 좀 열고 좀 적극적인 자세로, 그 뭐 사랑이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 인연이라는 것도 그렇고 내가 뭔가 이렇게, 어, 마음을 열고 적극적인 대처를 하지 않으면 이런 상황이 생길 수는 없거든요. 네, 지금 얘기해서도 어쨌든, 음, 여자분이 되게 좀 어느 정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계속적인 그 상황들을 만들어 나가잖아요. 뭐 대시는 아니지만, 어, 뭐 말도 걸고 이렇게 붙임성 좋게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게 현실에서 불가능한 일은 아니잖아요. 남자건 여자건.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만약에 그런 우연들이 반복된다 하면 그게 인연이 되고 그 인연은 우리의 운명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의 문을 열고 좀 진지하게 운명에 대한 그런 나의 상대에 대한 고민을 해보시고 어, 좀 진중한 접근은 필요할 것 같아요. 너무 어, 금사빠라고 하죠. 너무 막 이렇게 아 좋은 것 같은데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좀 그냥 어, 사람에 대한 그런 진지한 고민, 어, 내가 생각하는 운명에 대한 그런 진지한 사고를 어느 정도는 확립을 해놓는 게 좀 어떤 상대자가 나타났을 때 그런 우연을 반복할 수 있는 그 힘, 기운 이런 것들이 조금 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리스찬이니까 음, 배우자에 대한 기도를 많이 해요. 어, 좀 구체적으로 원래 배우자 기도를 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다 보면 그런 진짜 우연 같은 운명 같은 그런 사람을 딱 주신다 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사람을 이미 만나고 있고, 네, 저는 그렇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도 어, 좀 사고의 폭을 넓히시고 사랑의 폭을 넓히시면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너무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사랑만 꿀, 꿀 게 아니라 진짜 내가 반복하는 우연이 반복되는 그 운명 같은 사랑이 정말 드라마에서 나올 법한 그런 사랑이 언제든지 그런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좀 진중하지만 담대하게 음, 사랑에 대해서 접근을 해보시는 게 어떠실까라고 생각하는 마누사마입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이야기 기대되시죠? 네, 다음 이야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여러분께 기적 같은 사랑이 찾아가길 기도하며 다음 시간에 더 애틋한 사랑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God bless you.